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성피로에 좋은 혈자리 세 곳을 소개하겠습니다. 현대사회에서 항상 함께하고 있는 것, 바로 만성피로입니다. 오늘은 만성피로를 해결할 수 있는 혈자리 세 곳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합곡혈입니다. 손등에서 엄지와 검지뼈가 만나는 오목한 부위입니다. 이곳을 반대편 엄지로 오 초간 지그시 지압해주세요. 십 회 반복하면 피로감 해소와 소화불량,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족삼리혈입니다. 족삼리혈은 무병장수 혈자리로 무릎뼈 아래에서 손가락 네 마디 정도 내려간 정강이 바깥쪽에 있는 곳으로 양손 엄지로 오 초간 천천히 눌렀다가 놓기를 십 회 반복합니다. 소화기 건강과 기력 회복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는 태충혈입니다. 발등에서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 움푹한 곳에 위치하며 태충혈 부위를 엄지로 오 초간 지그시 지압을 십 회 반복하면 스트레스 해소, 간 건강, 피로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혈자리 하루 오 회 이상 꾸준히 지압해보세요. 너무 심하게 피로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